오늘은 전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두 기업을 소개합니다. 글로벌 순위 top 2에 오른 기업들을 통해 현재 산업 패권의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할 기업은 코너스코피아 브랜즈, 흔히 CNB로 불리는 회사입니다. 이 기업은 스포츠 브랜드 리복을 보유하고 있으며 혁신적인 마케팅 전략과 글로벌 확장으로 뛰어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CNB는 단순한 시가총액뿐만 아니라 매출과 순이익, 브랜드 가치에서 모두 우수한 성과를 내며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도쿄에서 리복 광고 촬영을 준비하는 등 활발한 현지 마케팅 활동도 주목받고 있죠. 이처럼 CNB는 스포츠웨어 산업을 넘어 종합 콘텐츠와 SNS를 활용하는 디지털 시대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글로벌 기업은 존슨앤존슨입니다. 이 회사는 헬스케어, 제약, 소비자 건강 부문에서 세계 최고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매출과 순이익 면에서도 꾸준한 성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페드로 말랴가 신임 CEO로 임명되어 더욱 역동적인 경영이 기대되고 있고 방광암 분야 전문가 영입 등 R&D에 대한 꾸준한 투자도 돋보입니다. 존슨앤존슨은 강력한 브랜드 가치와 함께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 속에서도 안정적인 실적과 혁신을 바탕으로 산업 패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두 기업은 단순한 시가총액뿐 아니라 매출, 순이익, 브랜드 가치까지 다각도로 평가되어 선정되었습니다. 이런 종합적인 평가는 기업이 단기적인 성장만이 아니라 장기적인 시장 리더십과 혁신 역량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CNB와 존슨앤존슨은 각기 다른 산업에서 글로벌 영향력을 확대하며 미래 산업 지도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이 순위의 변화를 통해 우리는 글로벌 산업의 패권이 어떻게 이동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스포츠와 라이프스타일 분야에서 혁신을 주도하는 CNB와 전통적인 헬스케어 분야에서 혁신과 안정성을 유지하는 존슨앤존슨 모두 앞으로도 글로벌 경제 성장의 중요한 축이 될 것입니다. 이 기업들의 동향은 투자자와 시장 참여자들이 미래 산업을 바라보는 중요한 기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